어, 질병관리본부는 일월 이십일 오전 여덟 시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진 환자를 확인하였습니다.
삼월 초인가 중순인가 음. 그때 대구하고 경북에서 코로나가 어, 굉장히 급속하게 이렇게 전파되잖아요. 그래서 그 전염된 것을 보고 어, 나도 뭐를 좀 해야 된다는 생각을 이제 갖고 있었어요. 그런데 마침 그때 고대의료원에서 그 동산병원인가 거기 중환자실에 이제 의료진을 이제 파견한다는 소리를 딱 듣는 순간에 너무 잘 됐다. 아마 우리 경제인회 사람들도 나 같은 생각을 갖고 있을 거다라는 생각을 했었어요. 그래서 그 일단 우리가 공지를 했죠. 근데 사 일인가 이렇게 딱 줬어요. 근데 그 사이에 하여튼 이억 삼천이 이제 모였습니다. 남에 대한 배려, 배려심, 그 다음에 학교에 대한 그 어떤 사랑 같은 게, 아, 있구나. 그렇게 몸으로, 그 다음에 이렇게 마음으로 느꼈던 것 같아요.
어, 고려대학교 의료인들의 애써주고 계심에 대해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의 노고가 진정 헛되이 되지 않으라 저희들은 믿고 또 감사하며 고려대학교 의료인들에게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.
인류애적인 사랑을 가지고 과감하게 그 스스로를 희생한 그 우리 고대 의료진, 그 다음에 전국의 모든 의료진 분들 너무 감사하고 너무 훌륭합니다. 정말 감동스럽고 정말 정말 고맙습니다.